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쌤 다영쌤입니다. 이십사 년 모의고사 해설 강의입니다. 이십구 번 지문 같이 보도록 할게. 첫 번째 문장. Digital technologies. 디지털 기술은, 기술은 are essentially related. 필수적으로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일단 동사, 그지? 전치사 to, 어디에 관련이 있냐면 metaphors 하면 은유, 비유란 뜻이지, 그치? 그래서 기술, 디지털 기술이라는 것은 은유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나 digital metaphors are different from linguistic ones. 이 디지털 은유라는 것은 해가지고 얘가 지금 중요한 용어야, 그치? 디지털 은유라는 것은 are different. 좀 다르대. From linguistic ones. 뭐랑 다르냐면 언어적인 은유랑은 다르다는 뜻이다, 그지? 그래서 여기 ones는 복수 대명사야, 그지? 앞에 나온 것과 같은 종류의 것을 지칭할 때 one을 쓰거든. 그런데 앞에 보면 metaphors하고 복수 명사 있기 때문에 복수 대명사로 ones 쓴 거야. 다시 한번 one은 뭐라고? 앞에 나온 명사와 같은 종류의 것 이렇게 뜻하는 거야. 같은 종류의 것을 지칭하는 대명사이다. 그래서 어, 일단 다시 해석을 좀 정리해 보면 디지털 은유가 이제 있는데 그게 언어적인 은유랑은 좀 다르대. 그치? 그래서 이 글은 전체적으로 어떤 글이냐면 디지털 은유와 디지털 은유와 언어적 은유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이야. 그래서 이제 디지털 은유는 어떠어떠한 특징이 있고 언어적 은유는 어떠어떠한 특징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데 그 말이 조금 생소하니까, 그치? 약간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지금 해설 강의를 하고 있는 거야. 다음 문장. Linguistic metaphors are passive. 그런데 이 언어적인 은유는 수동적이래. 언어적인 은유는 수동적이래. In the sense that, 어떠한 점에서냐면 in the sense that 뭐뭐라는 점에서 해서 the audience needs to choose, 관중들 또는 관객들이 선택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To actively enter the world, 능동적으로 세상에 들어갈 것을 proposed by metaphor, 그 은유에 의해서 제안된 세계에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을 to choose, 선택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linguistic metaphors는 수동적이다. 그래서 지금 어, 여기에서 이제 약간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디지털 은유는 뭐냐? 여러분들 디지털 은유가 뭔지 알아요? 그 다음에 언어적 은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언어적인 은유는 사실 우리가 이제 그 국어 시간에 많이 배우잖아, 그치? 시라든지 그 어떤 작품을 배우면 어, 은유, 비유 이런 거 많이 배우잖아. 근데 이제 디지털 은유는 뭐야? 간단하게 여러분 그 휴대폰에 있는 어, 아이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EX 해가지고 적어 놓을게. 여러분의 휴대폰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아이콘 떠올려 보시는데요. 이 중에서 톱니바퀴 떠올려 보세요. 톱니바퀴 하면 뭐 떠오르죠? 아, 바로 설정 떠오르죠? 그죠? 카메라 그림 누르면요. 바로 카메라 뜨죠, 그쵸? 그럼 편지봉투 그림 누르면요. 메시지다, 그죠? 이런 식으로 어, 그 여기 누구야 지금 톱니바퀴라든지 카메라 그림이라든지 편지봉투 그림이 해당 내용에 대한 은유를 하고 있는 거. 이게 이제 디지, 디지털 은유야. 그지? 그 다음에 언어적인 은유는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작품 속에 나오는 그런 은유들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어, 넘어가도록 하고, 그래서 다시 지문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언어적인 은유는 독자들이 적극적으로 그 세상에 들어가야 한대. 그지? 무슨 말인지 조금 더 봅시다. In the Shakespearean metaphor, 셰익스피어의 유명한 은유가 있어. Time is a beggar. 시간은 거지다. 그럼 좀 이상하지? 시간은 구걸하는 자다. 시간이 뭘 구걸하지? 시간이 뭘 달라 그러는 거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잖아, 그지? The audience is unlikely to understand. 우리가 이걸 읽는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지. Be unlikely to 어, 하기 쉽지 않다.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지. 이 은유를 without 뭐 없이는 cognitive effort 인지적인 노력 없이는 그리고 without further engaging Shakespeare's prose 그리고 추가적으로 셰익스피어의 산문 글에 어, engaging 참여하는 거 없이는 그리고 인지적인 노력 없이는 이 은유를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지금 셰익스피어가 시간은 구걸하는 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게 그 셰익스피어의 다른 어떤 작품 세계라든지 이런 거를 모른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의식적으로 인지적인 노력을 한다든지 하지 않으면 그러면 이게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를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잖아. 그렇다는 점에서 linguistic metaphors는 passive하다 이렇게 적겠습니다. 언어적 은유는 수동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적 은유는 수동적이라는 표현의 의미가 뭐다? 독자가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그 은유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을 잘 봐야 돼. 잘 봐. 언어적인 은유 자체는 수동적이야. 그러니까 time is a beggar라는 표현 자체가 수동적인 거야. 얘만 봐가지고는 무슨 말인지를 모른다는 거는 얘 자체가 무슨 뜻인지는 우리에게 명확하게 전달해주지 않는 거야. 그래서 반대로 독자가 적극적으로 그 은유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고 그 다음에 그 은유가 제안하고 있는 어떤 세상에 적극적으로 들어가려고 해야만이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언어적인 은유는 수동적이다. 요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 자, 언어적 은유 조금 밑으로 내릴게요. 수동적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면 디지털 은유는 어떤데 넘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 차이점을 비교 설명하는 글이니까. 다음 문장. Technological metaphors. 기술적인 은유, 디지털 의도의 은유에서 그 기술적 은유로 말을 바꿨죠. 디지털이랑 같은 거야. 기술적 은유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are active, 적극적이야. 그러니까 은유 자체가 적극적이고 그리고 종종 imposing, 뭔가를 강요한다는 건 내가 굳이, 굳이 알고 싶지 않아도 나한테 뜻을 알려준다는 거야. In the sense that 뭐라는 점에서 that they are realized 걔네들이 현실화되어져 있다는 점에서, 실현되어져 있다는 점에서 in digital artifacts 예, 디지털적인 인공물로 실현되어 있다는 점에서 that are actively doing things 어떤 일들을 적극적으로 하는 디지털 인공물에 의해서 실현되어져 있다는 점에서 디지털 은유는 뭐하다? 적극적이고 종종 강요적이다. 이 문장 전체에 다 표시하도록 할게요.
뒤에 분사구문은 일단 냅두고 여기까지만 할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 아까 전에 선생님이 휴대폰에 톱니바퀴 떠올려 보라고 그랬죠. 자, 다시, 다시 올라갈게요. 휴대폰에 톱니바퀴 생각하면 우리는 별다른 고민하지 않아도 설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언제 어디서 바꿔도 어, 무조건 똑같죠. 그렇죠? 카메라 그림을 누르면 카메라가 작동하고 편지봉투를 누르면 메시지가 뜬다는 걸 우리가 굳이 고민하지 않아도 안다는 거야. 즉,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아이콘 자체가 적극적으로 본인의 어, 자신의 의미를 어, 우리 사용자에게 어필하는 거야. 즉, 사용자가 추가적인 노력이나 어떤 이해 과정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에서 디지털 은유는 뭐하다? 적극적이다. 능동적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디지털 은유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그것을 보는 사용자는 적극적일 필요가 없는 거야. 그지? 반대로 언어적 은유는 그 자체가 굉장히 수동적이고 소극적이기 때문에 반대로 그것을 보려는 독자가 적극적으로 그걸 이해하려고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시겠어요? 네, 지금 이렇게 정리한 것이요. 이 글의 전체 내용 정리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아까 전에 여기 왼쪽에 언어적 은유는 수동적이다 뭐라는 점에서 관객들이 적극적으로 거기에 참여해야 한다는 점에서 이렇게 쭉 표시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언어적인 은유는 이러하다 한 문장, 그리고 이제 내려가서 내려갈게요. 디지털 은유는 이러하다라는 문장에서 한 문장 해서 이 글이 총 두 가지 문장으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나머지 볼게요. 그래서 이제 디지털 은유는 이렇다라는 점에서 이게 적극적인 건데 forcefully 강제적으로 changing 분사 구문 붙어 있죠. 그쵸? 바꿉니다. A user's meaning horizon, 그것을 이용하는 이용자들의 의미 범위를 바꿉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야. 우리가 원래 이제 톱니바퀴 하면 이제 얘가 원래 의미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뭐 그 기계 같은데 맞물려서 돌아가서 움직이게 하는 그런 원래의 의미가 있는 건데 이것이 이제 휴대폰에 있는 설정 버튼이 됨으로써 강제적으로 이용자가 알고 있는 원래 의미의 범위를 바꾼다는 것은 사실은 expand하고 확장시켜 준다는 말하고도 같겠죠. 그렇죠? 원래 의미에서 설정이라는 어떤 의미로 범위를 넓혀주는 거잖아요. 그렇지? 또는 이제 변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Technological creators. 기술적인 창조자들은 cannot generally afford to require, 요구할 여유가 없습니다. Their potential audience, 그들의 잠재적인 이용자들에게 해가지고 일단 문법 require 오형식 동사거든. 그래서 그들의 잠재적 관객들 목적어 to부정사 wonder 목적격 보어 이렇게 들어와 있고 뒤에 이제 이 wonder 목적어 자리에 간접 의문문 how 들어와 있거든. 그래서 metaphor works 자동사까지 들어와서 이렇게 간접 의문문 닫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일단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방금 뭐라 그랬어? 디지털 은유는 적극적이고 쉽고 간단하다 그랬잖아. 그치? 톱니바퀴 딱 보면 설정이 떠올라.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이용자들이 알고 있는 원래 의미를 바꿔줘. 그러면 이 기술을 처음 만든 사람들 있잖아. 자, 예를 들어서 아이콘 제작자야. 알겠지? 우리한테 휴대폰 팔려고 하는데 그 샘성에서 어, 아이콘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파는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뭐 할 여유가 없냐면 그들의 잠재적인 관중들이니까 이게 결국은 누구냐면 소비자야. 지금 어, 갤럭시 휴대폰 사려는 사람들이야. 그 소비자들에게 요구할 수가 없는 거야. To wonder, 궁금해할 여유가 없다는 건 궁금해하도록 요청할 수가 없는 거야. How the metaphor works. 그 은유가 어떻게 작용하는지거든. 즉, 톱니 바퀴가 왜 설정이에요? 하고 우리 소비자가 물어봐, 안 물어봐? 그렇게 물어보지 않잖아, 그치? 그런 걸 이제 궁금해하도록 소비자들한테 요구할 만큼의 여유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기술 제작자들은 그런 은유의 의미를 구구절절 다 설명을 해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 뭐 톱니바퀴는 뭐 이러 이러 이러한 어 이런 이런 그 원리 때문에 설정이 되었어요. 편지 봉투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던 것이 지금은 이제 메시지라는 의미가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소비자들한테 일일이 설명을 해줄 뭐 여유가 없는 거지.
소비자가 궁금하지도 않죠, 애초에 그게. 즉, normally the selling point. 보통 이 휴대폰을 어, 판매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어, that the usefulness of the technology is obvious at first glance. 여기까지 that으로 고칠게요. 왜냐면 뒤에 이제 usefulness of the technology 주어, is 이형식 동사, obvious 보어 완전한 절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술의 유용함이 at first glance, glance 첫눈에 한번 보자마자 명백해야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포인트인 거지 왜 톱니바퀴가 설정이 된 건지 역사적인 어떤 은유의 과정 같은 거는 중요하지 않은 거야. 진짜 중요한 건 뭐다? 기술적 은유에서 중요한 것은 그걸 한눈에 봤을 때 알아볼 수만 있으면 되는 거야. 톱니바퀴, 아 설정. 편지봉투, 아 메시지. 이렇게 딱 알아볼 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걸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면 이제 다시 반대로 Shakespeare 넘어왔죠. 그러나 반대로 on the other hand Shakespeare는 is beloved, 사랑을 받고 있는 거야. In part, 부분적으로는 because 뭐 때문에? The meaning of his works, 그가 이제 쓴 작품들의 의미가 not immediately obvious, 즉각적으로 명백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랑받는 거고 and require, 요구하기 때문에 some thought on part of the audience, 어떤 종류의 생각을 요구하기 때문이지, 그치? 그것을 읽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디지털 은유와 언어적 은유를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몇 가지만 조금 추가, 한, 한, 한 가지씩만 더 추가하면 될 것 같아요. 디지털 은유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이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미를 우리 이용자에게 알려준다. 그래서 얘는 중요한 건 즉각적으로 알아보는 것만 하면 돼. 하는 것만 중요하다. 그런데 반대로 언어적 은유, Shakespeare 같은 그 사람의 작품의 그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인간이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치? 하기 때문에 오히려 사랑을 받는다. 그러니까 디지털 은유와 그 언어적 은유가 서로 중요시되는 포인트 자체가 다른 거지, 그지? 네, 요렇게 이십구 번 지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번 지문에서 만나도록 할 텐데요. 삼십 번 지문 다음번 수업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